자, 2021년을 맞이해서 새로운 데칼을 시공을 했고요. 아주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. 21년 조군의 FE350R 데칼입니다. 지나가면서 이 18번 보면은 뭐 인사해 주셔도 좋습니다. 자, 백 넘버 18, 18. 네. 자, 영롱합니다. 혹시나 자기 어떤 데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그래서 조군 데칼 마음에 드는데 나도 해보고 싶다. 그러면 그 S&C, 대구의 S&C 데칼에 연락하셔갖고 기종과 연식을 얘기하시면서 조군 데칼로 주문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요렇게 이쁘게 디자인된 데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21년 조군의 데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